어, 어.
Hi.
Hi.
어, 교영이 어서 와라.
아, 또 만났네 우리.
교영아!
아?
니 혹시 내 배추털 못 봤지?
뭐, 뭔 추털?
아니 아니 배추털 모르지?
아니야, 아니야. 시연, 시연아, 무시해, 무시해.
어, 어.
배추?
아, 배추털 안 본 사람들이랑만 배그하거든.
뭔데 나 볼래 나 볼래.
아이 보지마! 이씨.
저게 뭔데?
몰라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안돼 안돼 안돼.
봉준이 오빠 방송 가면 돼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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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보면 그 정지당한다.
그래?
어.
알겠어.
배추 털 보면 백 개 준다는데?
아, 씨. 아니 저 뭐고 교영이 아이디 뭐고?
나 시연 S I I Y E O N.
아, 장난치나 뭐 영어를 모르는 줄 아나 진짜.
어, 오. 나.
S I Y Y E O N 이제.
어, 에스 아이 아이 연이야.
시연이네 시연.
어.
음.
교영아, 니 근데 니 스팀 사진 와 사기 쳐놨노?
전혀 뒤졌어.
그러니까 와 사기 쳤노 저거.
미안. 나 차.
나도 같이 타자.
아!
언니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았어?
아, 이렇게?
봉준이 오빠, 예, 오케이.
아, 내, 내 방, 내 방 각방 삼백 개 추가. 아, 아,
나이스!
나이다!
감사합니다.
아, 아, 편하게 해라.
무사단!
나이스, 나이스.
아, 아, 편하게, 편하게.
나이스 배추 사단 배추
고맙습니다.
아, 아, 편하게.
사단!
어?
어? <laughs>
어,
야, 비상호출 이거 먹어놓을까?
어.
어, 니한테 안 물어봤는데, 교영아?
<laughs> 어.
이거 먹어놓을까?
어.
아니, 씨, 교영아, 니 아니라니까?
<laughs> 어.
<laughs> 어, 아니, 아니야.
수피야, 이거 먹어놔?
우리 차로 가자, 차로.
아, 그거 버린다.
어, 무겁잖아.
어, 어.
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.
버려, 버려, 버려.
교영아, 니 앵무새가.
<laughs> 아, 왜 나도 팀원 아이가?
김봉준 자기보다 잘하는 척 하는 거 역겹다.
아, 알았다, 알았다.
Yes or 짜스.
교영아, 근데 니 공방에서 좀 이쁘게 나오던데?
아, 무슨 소리야. 원래 그렇게 생겼는데.
아, 그, 그렇게 안 생겼는데.
아, 나 그렇게 생겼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교영이 처음 봤을 때, 우리 집 왔을 때 머리 안 감고 와가지고 머리에서 신내 났다, 이가.
시연이 우리 집 올 때도 머리 안 감고 왔다.
어, 어.
그러니까, 아, 그냥 제가 머리 감으라 했잖아요, 제가 집에서.
어, 맞아. 시연이 우리 집 올 때 한 삼 일 안 씻고 왔어, 쟤.
그러니까요.
아, 뭔 소리야. 이틀이야. 어, 여기 비상호출 있는데 먹을까?
그 내가 버린 거다, 이가.
아니.
<laughs> 아.
<laughs>
혹시 배율 남는 사람?
출발합니까?
도트가,
교영아, 니 그 뭐 껴져 있는 그 배율 나한테 주면 된다.
왜? 어, 어디? 나 안 껴졌는데?
아, 그래? 오케이.
수피 저거 없는데, 나도?
아, 이거 마인,
어, 아싸! 나 사비어 나이스!
사례를 나랑 바꿀래?
아니, 이거 그,
아, 그 사비 수피 거다, 수피 거.
나, 나랑 안 바꿀 거가?
<laughs>
음.
그래. 아, 우리 거네?
나 팔 배율인데.
어, 주라, 그럼 수피 주라.
나 딱 봐도 제 팔 배율 거짓말 같아.
아니, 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?
맞지?
아니, 뭔 소리야? 진짜야. 진짜면 어떡할래? 수피야, 너 팔 배율 줄까?
이거 타자. 언니 일로.
줘, 줘!
어, 언니 일로, 언니 일로,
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?
치킨 삼척이나 니 어디
우리
아유.
가노? 여, 줘, 여.
<laughs> 알았어. 나 저기 등산하는 사람이 수피인 줄 알았어. 자.
봉준아, 캠 무슨 일이야, 그거?
왜?
응.
아니, 저, 그 뭐야, 옷 초록 색깔 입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
응.
크로마키 때문에.
아, 뭐야!
버스를 교영이 언니가 타자.
뭐야, 무서워!
왜? 나 죽었어, 죽었어. 나 오토바이 타고 죽은 적 처음이야.
아유, 정말 손 많이 간다, 정말. 아, 우리 이거 타자.
나 이제 봉준이 차 탈게.
아, 아, 아,
뭐야?
이게 나이야.
왜? 아니 시연아 니는 와.
언니 그냥 흘러가는 차에.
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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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아니 이게 아니 진짜 말도 안 되게 치였네. 이게 사람이 없는 차에 치여도 죽네.
차.
자, 다 같이 꿀집 클리어하러 가자. 어, 언니. 언니, 언니 일로 와. 뛰어, 뛰어, 뛰어. 자, 여기 총 들고 이제 여기 우리 집에 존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 같이 클리어 갑시다.
오케이.
이 층으로 올라가세요, 시연씨. 일로 오세요.
네.
이 층으로 올라가요.
내가 할게, 내가.
제가 할게요.
<laughs>
갑시다.
무조건 몸빵은 시연이.
네.
오케이.
화장실 클리어, 화장실 클리어.
네, 없네요. 이게 이 집은 저희 집이에요. 저희 집입니다, 여기.
오케이.
여기 자리가 좀 어려운 자리라 가지고.
<laughs> 내 차. 쏜다, 쏜다.
어, 우리 쏜다, 우리.
왼쪽 집에서 쏜다.
여기, 우리 딱 여기 있을 거야, 여기.
아, 아, 우리 바퀴 터졌나봐.
괜찮아, 언니, 언니, 내, 내려봐, 언니, 내려봐, 언니, 내려!
딱!
아, 아!
어, 어, 봉준아, 봉준아.
수구리!
아! 아니, 배추도사가 나 쳤어.
끝났어, 끝났어.
어.
안 돼, 안 돼, 봉준아.
시연아, 연막 가져!
연막 없어.
연막 까줄게, 내가 까줄게.
그 뒤에서 살려야 돼, 뒤에서.
이쪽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, 이거, 이거 뛰어야 되거든? 지금 살려야 돼, 살릴 거면 지금 살려야 돼.
살려, 살려! 시연아!
못 살릴 수도 있겠는데.
시연아, 뒤쪽으로 와서 살려야! 시연아!
아, 어디, 이거, 야, 이거 어디 가도 맞는데 어떻게 살리라는 거야?
나 괜, 와, 씨.
아, 나 연막 없는.
아, 뭐야, 수피 아니었네? 그러면, 그럼 괜찮아, 그럼 괜찮아.
일단 귀여워야 돼, 귀여워야 돼. 살고 싶으면 귀여워야 돼. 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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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디, 어디.
어어어어, 줘봐.
어?
아니!
와,
핵 아니야? 이거 핵인 것 같은데?
아, 망했다. 얘가 먹었어.
왜, 왜, 왜?
씨!
얘가 먹었잖아, 얘가 먹었잖아.
안 돼!
안 돼!
나무.
도망가!
와, 안 돼!
어, 어, 총구야, 총구야.
도망쳐! 총구야, 총구야!
야, 나 총구 올게, 봉준아.
안 돼!
예.
총 먹어! 나무 동간에서 총 먹어.
아, 야, 레드도트 사이트 싸우기 기다려.
안 돼.
아, 씨!
군대장 죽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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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 있어봐.
군대장 죽었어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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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형님.
이 새끼 내가 반드시 죽여버릴 거야.
아니, 아니, 총 좀 들고 오세요, 형님. 도망!
안 돼!
도망! 도망! 도망쳐! 아니, 아니야! 아! 아! 아, 씨.
뭐 하는데?
아니, 아, 형님, 빨리 잡아주세요, 형님.
오케이.
<laughs>
봉준이 뭐야, 어디 갔어?
형님, 저희 다 죽었다, 아닙니까?
개새끼 어디 갔어?
아니야, 마이 혼자 할 수 있어.
아니, 차 두 대 왔다, 아닙니까?
마이 혼자 할 수 있어.
차 두.
아니, 야, 나는 차 피했는데 너는 왜 차를 못 피해?
아이.
어, 저기, 공구일칠님 큐브 드릴게.
아니, 오빠 풀캐만, 풀캐만 크로마키 안 돼?
응, 왜? 아니, 이것도 될걸? 근데 이거는 검은색으로 나와.
어, 뭐야?
내 얼굴이다, 와!
와, 얼굴, 와, 뭐야?
왜?
<laughs>
뭐야?
아.
아, 눈물 나. <laughs>
얼굴을 보고 와 그래 빠개.
나 크로마키 옷, 옷까지 되는 크로마키 처음 본단 말이야.
강, 강,
아니 저렇게 깔끔하게 되는 건 처음 봐.
강.
나도. <laughs> 너무 재밌어.
아, 고맙습니다. 사팔.